십일 번 두 벡터 에이비 대하여 A 벡터와 B 벡터가 갈 때 엠엔의 값. 그러니까 얘는 X좌표끼리 똑같고 Y좌표끼리 똑같으면 되는 거예요. 일 번 m 플러스 이엔이 삼이 나오는 거고 이엠 플러스 n이 누가 나오는 거냐면 육이 나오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냥 더할게요. 삼 엠 플러스 삼 엔은 구가 나와서 m 플러스 n은 m 플러스 n은 삼이 나온다는 거죠. 음, m 플러스 n은 삼이 나온다는 거죠. 음, 그냥 더해봤어요. 음, 그냥 빼, 빼자. 요 두 개를 그냥 빼자. 그러니까 n은 뭐예요? 영 나오네요. 빼면은 n은 영 나오죠. 음. n이 영이 나오니까 m은 삼이죠. 어, 확인해 볼까요? 얘는 삼, 영 되죠. 얘는 삼 집어넣으면 육, 영 되네요. 자, 다음 거는 어, 요거 요게 똑같으니까 바로 암산 처리할 수 있죠. m은 일이죠. m은 일이죠. 그러니까 n 빼기 일이 이가 돼야 되니까 n은 삼이 나옵니다. n은 삼이 나오고요. 어, m은 일이 나오겠습니다.